데이터, 직감.
데이터요.
공격, 수비. 땡!
<laughs>
하나, 둘, 셋, 땡! 이것도 땡입니다, 이거. <laughs> 아, 이렇게 웃으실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이제는 반말하면 제가 안 되니까.
그래요?
네, 이현님으로 좀 모셔야겠습니다.
또 멀어지네. 질문을 한 10가지 정도가 있어요.
네네. 네네네.
뭐 예를 들자면 짜장면, 짬뽕.
네.
하나, 둘, 셋.
짜장면.
네, 좀 타이밍이 늦어요, 감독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보다 좀 더 빠르게.
아, 알겠습니다.
네, 데이터, 직감.
예, 예. 데이터요. 이제는 현대 야구가 데이터 야구의 어떤 흐름이 있고요. 직감이나 어떤 센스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선수 생활할 때부터 기본적으로 갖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공격, 수비. 땡! 신인왕 MVP.
신인왕
5년 연속 가을야구, 5년 동안 한 번 가을야구 진출해서 우승.
우승이요.
유격수 류지현, 유격수 오지환.
<laughs>
하나, 둘, 셋, 땡! 이것도 땡입니다, 이거. <laughs> 아, 이렇게 웃으실 거예요? <laughs> 하나, 오지환.
오지환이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시작이 좀 좋았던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앞으로 오지환 선수의 나이나 어떤 기량 향상의 어떤 걸 봤을 때 은퇴하는 시점에서는 저보다 더 위에 올라가는 성적으로 끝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네.
네.
네. 고우석, 이상훈.
이상훈.
박용택, 이병규.
아, 야.
셋, 둘, 하나. <laughs> 여기 있잖아요, 제가.
그러게.
네. 박용택, 이병규.
박용택.
네.
네.
김기태, 류중일.
유중일,
류중일. 서용빈, 김재현.
김재현.
네.
김재현 의원은 좀 잘생긴 스타일이었고, 서용빈 이군 감독은 좀 멋있는 스타일이었어요.
네, 네.
예, 멋있는 스타일이어서 저는 귀여운 스타일이었고,
맞아요. 멋이 났죠. 네. 네. 그래도 신인왕은 이제 류지현 감독님이 받으셨던 거.
아, 뭐, 아, 뭐, 예.
네. 이런 거 꼭 말씀해 주셔야 돼요. <laughs> 감독님 이제 신인왕을 받으셨는데 홈런을 15개인가를 치셨어요.
네.
그죠?
그렇죠. 예, 15개죠.
신인이 주전 유격수 자리를 하면서 귀여운 외모를 갖고 있는데 <laughs> 도루를 50개씩 하는데 홈런까지.
조그맣고 홈런이 안 나올 것 같은 선수가 홈런을 쳤으니까 팬들한테 사랑을 받지 않겠느냐.
네네네. 아, 그럼요. 그럼 무조건 신인왕이죠.
그리고
그건. LG 트윈스를 바라보는 그 외부의 시선들, 예를 들면 DTD 같은 것도 마찬가지. 그 모렐 같은 뭐 조직력 노력 안 하고 뭐 맨날 어디 가서 놀기만 하는 뭐 이런 얘기들도 많았고요. 그런 것들을 저는 19년 내내 지금 아주 부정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실제로 그렇지 않았거든요. LG 트윈스라는 팀은 사실 그런 팀 아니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그런 많은 얘기들을 듣는 거는 충성도가 높은 LG 트윈스 팬들이 너무 많고 안티 LG 트윈스 팬분들도 사실 상당히 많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LG 트윈스 얘기가 재밌는 거죠.
다음에 또 우승하면 먹자 뭐 이런 술 같은 거 준비하셨다가 뭐 아직 뭐 못했다는 얘기도 있고.
<laughs> 아, 네네네. 제가 알기로는 그 술은 다 증발에 대해서 지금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 너무 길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롤렉스 시계는 지금 구단에 지금 잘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작년까지도 그 시계 청소한다고 구단의 입장에서 참 부담스럽겠죠. 빨리 주인을 찾아서.
사실 보면 두산 LG가 잠실 라이벌인데요. 최근에 사실 두산전 상대 전적이 좋진 않았어요.
제가 딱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조금 더 LG트윈스 팬들한테 좀 웃는 날을 좀 많게 해드려야 되는 게 저의 사명감이 아닌가. 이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